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이제 1년 조금 지나가는 30대 주부입니다. 정말 다른 사람도 아니고 제가 이런 일로 남편과 싸우게 될 줄은 상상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남편과 저는 맞벌이 부부입니다. 아직 자녀 계획도 없고 모아놓은 돈 대부분이 신혼집에 들어갔고 큰 대출까지 가지고 있는 형편이에요. 요즘 뉴스에서들 말하는 영끌족이라고 하면 이해가 빠를까 싶네요. 남편하고 시어머니 고집에 조금 무리해서 집을 구했습니다. 친정에서는 반대를 했어요. 아무리 맞벌이라지만 이자 부담까지 져가면서 살만한 집이냐고, 형편되는 집을 구하는 게 맞지 않냐고요. 저도 자가로 집을 소유하는 건 찬성했지만 무리해서까지 집을 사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니께서 당신이 돈 얼마 보태신다고 하시며 시어머니가 봐놓은 시댁 근처에 있는 재건축 호재가 있다는 구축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반반 결혼해 시어머니 앞으로 대출과 시어머니 돈 얼마에서 집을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대출은 남편과 제가 같이 갚고 대출을 다 갚을 때쯤 명의를 공동명의로 돌리기로 했어요. 반반 결혼이긴 하지만 시어머니께서 대출도 받으시고 돈을 더 부담하셨으니 명의 문제로는 저도 크게 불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빚이 갚아지면 공동명의를 해주겠다 먼저 약속하셨으니 어쩌면 그게 당연하겠다 하는 생각도 들었어요. 그때는 몰랐어요. 저희가 최고점일 때 그 집에 들어갔다는 사실을요. 그냥 집값이 오르고 있었고 그 당시 제가 찾아봐도 재개발 호재 또한 인터넷 널리고 깔렸다 할 수 있을 정도로 퍼져 있었으니 제가 보기에도 조만간 재개발이 시작될 것 같았고 리모델링까지 싹 해서 새 집처럼 만들고 들어가니 그래도 내 집이라고 기분은 좋았습니다. 집값이 이렇게까지 떨어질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으니까요. 그냥 긍정적으로 지금 세계적으로 힘든 시기라고들 하니까 이 시기가 지나면 다시 집값이 오르지 않겠나 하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출이자 갚아나가는 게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고정금리로 금리 낮을 때 대출을 받았으니 물가가 오른 건 몸에 와닿지만 아직까지 힘들다는 느낌은 받은 적이 없습니다. 설마 제가 집값 때문에 신세한탄 할 거였으면 제 이야기 주저리주저리 떠들면서 사연도 보내지 않았을 거예요. 진짜 문제는 다른 곳에 있거든요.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부터 계속된 일입니다. 신혼집을 시댁 근처에 얻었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나 싶습니다. 제가 하는 일 특성상 바쁜 시기에는 야근이 엄청 잦거든요. 신혼 초에 제가 다니는 회사가 오히려 코로나 특수를 받아서 한동안 엄청나게 바빴습니다. 당연히 그만큼 저는 항상 퇴근이 늦는 편이었고 그래서 항상 남편이 저보다 먼저 퇴근해 있었어요. 몸이 너무 힘들기는 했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저희 회사가 다행히 야근한 부분에 있어서는 수당을 제대로 지급하는 회사였다는 거죠. 첫 달에 평소보다 2배 가까이 찍힌 월급을 보니 힘들어도 참고 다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튼 그렇게 일에 지쳐 돌아오면 매일같이 남편한테 고마운 마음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왜냐하면 남편이 집안일을 다 해놓았었거든요. 청소며 빨래며 분리수거도 잘 되어 있었고 심지어 가끔씩은 저녁 식사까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맞벌이다 보니 반찬은 보통 집 근처 반찬 가게에서 사놓고 밥만 지어서 반찬하고 챙겨 먹거나 했었거든요. 거기에 저는 당시 매일매일이 야근의 연속이었고 저 같은 경우에 한동안 매일같이 저녁 식사는 회사에서 해결하거나 밖에서 먹고 들어왔었으니 집에서 따로 식사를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냉장고나 가스레인지 위에는 항상 찌개라든지 육고기나 생선으로 만든 소위들 말하는 메인 반찬 같은 게 항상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남편 말로는 시어머니께서 음식을 넉넉하게 하시는 편이라 저희 먹으라고 음식을 매번 그렇게 챙겨주신다네요. 그래서 매일같이 자기가 퇴근길마다 밥동량에서 먹을 걸 얻어온다고 설명을 해줬어요. 저희 먹을 게 아니라 아들 먹이려고 딱 아들 저녁 먹을 만큼만 더 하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는 했지만 아무튼 방법이 어쨌던 간에 밥도 알아서 잘 챙겨 먹고 제가 회사 일로 늦는 만큼 남편이 집안일을 잘 해놓고 있으니 당연히 고마운 마음이 들었을 수밖에요. 저 없으면 저녁 식사도 배달음식 시켜 먹거나 아예 거르고 다닐 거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야무지게 잘하고 있으니 제 입장에서는 당연히 고마울 수밖에요. 그런데 이따금씩 마음속에 알 수 없는 위화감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알아서 잘하고 있으니 더할 나위 없이 고마운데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알게 모르게 되게 찝찝한 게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위화감의 정체를 알게 되었습니다. 회사가 언제까지 바쁠 수가 없는 노릇이잖아요. 그렇게 1년 가까이 고생을 했더니 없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했던 코로나도 지나가고 자연스럽게 회사 일도 줄어들게 되었어요. 저도 이제 더 이상 야근을 해야 할 필요가 없게 되었지요. 솔직히 야근할 필요도 없던 날에도 일부러 돈 생각해서 더 일을 한 적도 있었어요. 그만큼 벌이가 쏠쏠하기는 했는데 막상 몸이 힘들었어도 돈 모이는 거 보고 참고 있었는데 이젠 더 이상 야근을 할 필요가 없다니 아직 남아있는 대출금 생각에 저는 아쉽다는 생각까지 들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그날 그동안 고생했다고 회사에서 전 직원 회식이 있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그간 회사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냈던 저도 참석을 해야 했지만 신혼살림 차리고 나서 쉬는 날 제외하고는 남편하고 제대로 집에서 저녁 식사도 해본 적이 없으니 자주 해본 적은 없더라도 신혼 분위기도 내고 제가 솜씨 좀 발휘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회사에 사정 설명하고 저는 회식에서 빠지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원래 남편에게도 회식이 있을 거라고 말은 해놨는데 일찍 들어가게 되는 것까지 굳이 알릴 필요 없겠다 싶어서 따로 연락은 하지 않고 퇴근을 했지요.
회식 일정 때문에 평소 때보다 퇴근도 이른 시간에 해서 그런지 저녁거리 할 것들 장을 보고 퇴근했는데도 시간이 이르더라고요. 그리고 집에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집안에 TV가 켜져 있고 음식을 한 냄새도 진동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주방에서 일찍 왔다는 소리와 함께 시어머니가 등장했을 때 제가 느꼈던 위화감의 정체가 바로 이거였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어요. 사실 남편이 매번 매일같이 퇴근길에 시댁에 들려서 음식을 얻어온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된다고는 어렴풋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아파트가 구축이라 주차장이 세대수에 비해 엄청나게 모자라거든요. 그래서 퇴근 시간만 되면 주차 자리 가지고 아주 전쟁터가 일어나는 집이었는데 주말이면 어디 둘이서 밖에 놀러 가더라도 저녁에 주차할 자리 없다고 일찍 집에 오던 남편이 매일같이 퇴근길에 시댁에 들러서 저녁거리를 얻어서 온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밥도 차려 먹어야 되는데 차라리 시댁에서 저녁을 먹고 들어왔다면 모를까? 왜 굳이 그걸 집에 가져와서 먹나 싶었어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저녁거리를 얻어온다는 건 거짓말이었고 시어머니가 그동안 제가 야근으로 자리를 비운 동안 비어있는 신혼집에 들어와서 집안일이며 식사 준비며 다 해놓고 아들 저녁까지 먹이고 집에 가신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집안일 해놓은 것만 봐도 남편 솜씨가 아니란 걸 눈치챘어야 했는데 남편이 원래 꼼꼼한 성격도 아니고 출근할 때 들고 다니는 가방만 봐도 정리정돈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란 건 알 수 있거든요. 심지어 제 통장이나 조금 개인적인 걸 정리해두는 서랍장까지도 줄 맞춰서 정리를 해놓은 적이 있었어요. 여기까지 정리해주는 건 조금 오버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 게 원래 자기 가방도 정리 안 해서 뭐가 됐든 두서없이 한 곳에다가 쑤셔박고 마는 사람이 제 서랍장 정리해놓은 거 보면 이런 재주가 있나 신기할 정도였어요. 그때 감탄을 할 게 아니라 그렇게 각 잡아놓고 정리해놓은 걸 봤을 때 이게 남편이 한 게 아니라는 걸 제가 눈치챘어야 했는데 어머님은 저를 보자마자 약간 적대적으로 나오시더라고요. 회식 간다더니 왜 벌써 왔냐는 식으로 물어보시더라고요. 회식을 안 간 건 둘째치고 제가 일 끝마치고 다른 데 간 것도 아니고 퇴근하고 제 집에 온 건데 왜 벌써 왔냐는 식으로 추궁을 당하니 기분이 참 그렇더라고요. 회식 불참하고 일찍 퇴근했다고 하니 더 캐묻지는 않으셨는데 얼마 안 지난 것 같은데 둘만 있는 게 그렇게 불편할 수가 없더라고요. 다행스럽게도 남편이 곧 퇴근을 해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남편도 자기보다 먼저 집에 돌아와 있는 저를 보고 적잖이 당황을 하더라고요.
말까지 떨면서 어떻게 상황을 정리해보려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동안 남편이 일에 지친 저를 위해서 불편을 감수하면서까지 해왔다고 생각했던 일들이 사실 남편이 한 건 하나도 없고 전부 다 시어머니가 하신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설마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게 현실이었다는 걸 알게 되니 머리가 띵 하더라고요. 자기도 그동안 석연찮은 구석이 있으니 자기가 다 해왔던 거라고 저에게 포장해서 말을 해왔던 거죠. 어머니가 자식 걱정에 집에 올 수도 있는 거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동안 남편이 저에게는 사실을 말하지 않고 거짓말을 했다는 게 더 화가 났어요. 숨길 필요도 없는 일을 가지고 사소한 거짓말을 하는 건 신뢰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시어머니는 빼고 남편을 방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추궁을 했어요. 남편은 마땅한 변명거리가 생각나지 않았는지 쩔쩔매면서 어떻게든 저를 이해시키기 위해 머리를 짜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시더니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냐면서 저한테 다짜고짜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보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면서 시어미가 며느리 편하라고 와서 집안일도 다 해주고 했는데 고맙다고 그 자리에서 용돈은 못 줄 망정 지아비한테 잔소리를 하는 게 말이나 되냐고 오히려 저를 나무라시더군요. 시어머니가 가세를 하니 남편도 갑자기 기가 살아가지고는 어머님 말이 맞다고 네 할 일을 줄여준 건데 고맙다고는 못할 망정 왜 나한테 큰 소리를 치냐며 되려 화를 내더라고요. 두 사람이 저러고 있는데 솔직히 어이가 없었어요. 제가 뭐 그동안 밖에서 놀다 왔나요? 똑같이 맞벌이 하고 있고 회사 일 때문에 늦게 들어온 건데 당연히 제가 해야 할 집안일을 시어머니가 대신 해준 거라고 저한테 한 소리 하는 게 말이 되는 상황은 아니잖아요? 따지고 보면 팔자에도 없는 집을 사버려서 제가 야근까지 해가며 돈 버는데 혈안이 되게 만든 게 누군데 큰 소린가 싶었어요. 맞벌이 부부가 당연히 집안일은 분담해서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느냐고 하니 어떻게 아내가 돼서 남편한테 집안일을 시킬 생각을 하냐면서 아주 세상이 거꾸로 돌아간다고 어머님께서 한탄을 하시더군요. 아무리 시어머니를 앞에 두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은 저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었어요. 솔직히 남편이 저한테 말도 하지 않고 시어머니한테 비밀번호 알려준 것도 열받지만 며느리가 아니라 식모나 마찬가지라고 대놓고 말하는 시어머니나 전부 제가 기분 나빠하고 화를 내야 할 일 투성이인데 역으로 저한테 뭐라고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내내 하고 어머님 보내놓고 남편하고 한바탕 하는 방법도 있었지만 정확하게 하고 넘어가기 위해서 목소리를 높였지요. 반반 결혼했으니까 집안일도 똑같이 반반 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빨래는 세탁기가 해주고 청소는 청소기가 해주고 밥은 밥솥이 해주는데 뭐가 어려운 일이냐면서 유세를 다 부리냐고 당신은 평생 해오신 일이라고 자랑처럼 말씀하시는 겁니다.
남자가 밖에서 돈 딱 벌어오고 여자가 집에서 남자 내조를 하는 게 맞다고 하시는데 세탁기랑 청소기랑 밥솥이 무슨 지 혼자 돌아가나요? 평생 식모살이 해오신 걸 자랑처럼 여기시고 식모살이 대물림 해줄 거면 신우한테나 해주지 왜 남의 집 자식인 저한테 하려고 하시냐 했어요. 결혼은 무슨 나 혼자 했냐고 남들처럼 대출 없이 집 한 채 턱턱 해줬으면 나라고 돈 몇 푼 벌겠다고 아침에 1시간 저녁에 1시간 닭장마냥 출퇴근길 지옥철 끼어 타서 출근하겠냐고 쏘아붙였죠. 쓸데없는 욕심에 형편에도 맞지 않는 집을 구하자고 해가지고 집값이 하루하루 뚝뚝 떨어지는 거 보면서 이자 갚는다고 돈 한 푼 더 벌기 위해 매일같이 야근하는 게 누구는 좋아서 하고 있겠냐고 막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습니다. 시어머니 그 말에 아무 대답도 못하고 저도 소리 지르다 보니 너무 열이 받고 억울해서 눈물이 다 나더라고요. 그 길로 방에 들어가 문 닫고 있으니 시어머니 나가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어서 남편이 쭈뼛쭈뼛 방에 들어와서 저한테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여기까지만 들으면 제가 시짜짓 하는 시어머니를 한 방 먹인 거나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역시나 시어머니가 괜히 시어머니가 아니시네요. 저한테 속수무책으로 당하신 시어머니가 분했는지 다음날 아주 커다란 칼을 갈고 돌아오셨습니다. 퇴근하고 왔더니 남편은 월차를 낸 건지 저보다 먼저 퇴근해 있었고 현관문 앞에 커다란 여행 가방이 하나 놓여 있었어요. 그리고 여행 가방의 주인인 시어머니는 저랑 남편이 서재로 쓰려고 꾸며놓은 방에 짐을 다 빼고 계시더군요. 남편은 자기 엄마 도와서 지네 엄마 누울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었고요. 저한테 상의도 없이 이게 또 뭐 하시는 거냐고 곧바로 따져 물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보면 모르겠냐고 하면서 당신 여기서 머물고 지낼 방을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집에 어머님 방이 왜 필요하냐 했더니 어머님이 이 집에 내 돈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나 아느냐고 대번에 뭐라고 한마디 하시더군요. 이 집에 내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갔지 않았느냐고. 대부분이 어머님 앞으로 되어 있는 대출이기는 했지만 지분이 가장 많으니 내 집이나 마찬가지라고 우기는 거였어요. 그리고 이제는 시월드 갑질도 모자라서 돈으로 갑질을 시작하신 겁니다. 자기 말대로 안 하면 당장 이 집에 묶인 돈을 빼버리겠다고요. 어머님이 저렇게 강하게 나오는 건 그 돈이 지금 빠져버리면 당장 저희가 아쉬운 상황인 걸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제가 곤란해하는 걸 느꼈는지 남편도 기고만장해져서 그러니까 왜 잠자는 사자의 코털을 건드렸냐면서 어머님을 자극을 안 했으면 어머님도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 거라고 제 탓을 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억울했지만 이렇게 졸지에 어머님하고 같이 살아야 할 바에야 제가 제 고집을 빨리 꺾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시어머니가 이대로 돈을 빼도 문제고 제가 남편한테 져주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기 전까지는 분명히 이 집에 저렇게 눌러 살 계획이신 것 같은데 하루 종일 같이 지낼 바에야 저 출근해 있는 동안 왔다 가시는 게 낫지 하는 생각에 일단 먼저 어머님께 제가 잘못 생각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님이 저희 생각해서 도와주신 건데 제가 몰랐다고 그렇게 한 수 접어주는 척 나갔더니 오히려 더 기고만장해지시더군요. 이참에 며느리 교육도 한번 똑바로 시켜보고 당신도 당신 시어머니한테 해드렸던 것처럼 며느리한테 효도 좀 받아봐야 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앞으로 맞벌이하는 동안 간단한 집안일은 당신이 여태 해줬던 것처럼 도와주겠지만 자기도 낮에 고생한 만큼 저한테 매일같이 저녁상은 얻어먹고 가야겠으니 그렇게 알고 내일부터는 퇴근길에 저녁상 차릴 걸 장을 봐가지고 들어오라고 하시더군요. 정말 이 상황이 너무너무 싫으네요. 불행 중 다행인지 회사에 일이 생겨서 다시 야근을 하고 있는 실정이기는 한데 2주면 끝날 일이에요. 2주 뒤엔 팔자에도 없던 시어머니 수발을 들며 지낼 생각을 하니 아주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남편 말 맞다나 대신 집안일 해주는 거였는데 제가 가만히만 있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괜히 일을 키운 제 잘못인가 싶기도 하고, 그렇다고 어머님이 이 집이 내 집이나 마찬가지라고 제가 없는 빈집에 들어와서 제 물건을 뒤적뒤적거리는 걸 아는데도 모르는 척 하고 있으면 그건 그것대로 스트레스가 아닐까 싶고 야근하면서 좋은 해결 방법이 없나 생각해보는데 뾰족한 수가 떠오르지를 않네요. 그냥 갑자기 회사가 잘 돼서 잠잠해질 때까지 계속 야근만 시켰으면 좋겠을 따름입니다. 안녕하세요. 후기 및 최근 근황을 전해드립니다. 2주 정도는 회사 일로 피신해 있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예정보다 회사 일이 빨리 끝나서 말이에요. 그런데 도무지 집에 돌아가기가 싫더라고요. 그래서 야근 핑계대고 매일같이 회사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 상황이 너무나 억울했던 거예요. 그런데 제 기분을 읽으셨는지 친정어머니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한동안 제가 그런 일도 있고 해서 연락이 뜸했었거든요. 그리고 저도 모르게 현재 상황을 다 털어놓게 돼버렸네요. 괜히 걱정 끼쳐드리고 싶지 않아서 저 혼자 품고 가려고 했는데 친정 부모님은 제 말에 그런 말도 안 되는 게 어디 있냐고 분개하셨습니다. 그리고 곧장 저를 데리러 한달음에 오셨어요. 그리고는 같이 집으로 가자고 하시더군요. 저랑 남편의 일인데 괜히 제가 고집부리는 바람에 일을 크게 만든 것 같아 그러실 필요가 없다고 하니 친정 부모님께서 대번에 제가 잘못한 게 뭐가 있다고 일을 크게 만들었냐고, 일 크게 만든 건 그 늙은 할망구 아니겠냐고 제 손을 잡아 끌으셨어요. 친정 부모님과 함께 집에 돌아가니 남편하고 둘이 오붓하게 저녁 식사하고 계시던 시어머니께서 깜짝 놀라시더군요. 그렇다고 당황하신 기색은 없고 여기까지는 왜 오셨냐 하는 듯이 나오셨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저한테 들은 상황을 말씀하시며 제가 한 말 중에 틀린 말이 있느냐고 물으셨고 시어머니도 당당하게 제가 한 말이 다 맞다고 하더라고요. 친정 부모님께서 애들 둘이 사는데 어른들이 껴서 이게 뭐하는 행동이시냐. 어떻게든 어려운 상황 이겨내고 잘해보려는 중이고 애들 삶인데 우리는 이만 빠져줍시다 좋게 좋게 말씀하시는데 시어머니는 그렇게는 못하겠다 하시더군요. 남자는 남자가 할 일이 있고 여자는 여자가 할 일이 있는데 제가 직무유기를 하고 맞벌이를 한다는 이유만으로 가장의 권한마저 넘보고 있는데다가 시어머니까지 우습게 깔보고 있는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더라고요. 반반 결혼했는데 집안일 분담해서 하자는 게 가장의 권한을 넘보고 있는 건가요? 참으로 어이가 없었어요. 시어머니 돈이 들어갔다 했어도 그 돈의 대부분이 대출이고 같이 갚아나가고 있는데 자꾸 이 집을 자기 거라고 우기는 것도 어이가 없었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집에 돈 얼마 들어간 거 가지고 유세 부리고 그 돈으로 애들 겁주면 좋냐고 한마디 하니 시어머니께서 아이고 그럼 내 돈은 빼야겠네 하시며 빈정거리시는 겁니다. 애초에 반반 결혼하는 상황에 제 의견은 상관없이 형편에도 없는 집을 무리해서 구하라고 보탠 돈이면서 그걸 가지고 저렇게 나오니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친정어머니께서 저한테 이 집에 남아있는 대출이 얼마냐고 물어보시더군요. 그러면서 그 4억은 당신들이 지금 당장 내주겠다고, 그러니까 이 집에서 당장 짐 빼서 나가고 애들 사는데 신경 끄고 지내시라 한마디 하셨어요. 그런 큰 돈이 어디 있어서 허세를 부리냐는 듯이 나오니 어차피 애들도 다 시집장가 보냈고 당신들 서울에 집도 필요 없는데 그거 팔고 어디 한적한 곳으로 내려가셔도 된다는 겁니다. 어쨌든 그 돈은 집을 급매를 해서라도 마련할 테니 그렇게 알라고 하시는데 그때 시어머니도 그렇지만 저도 많이 놀랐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시어머니 고집에 친정부모님이 집까지 팔아야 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미 이 상황이 이렇게 개싸움으로 번질 때 시어머니가 저한테 답을 줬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이 집이 아직 대출도 많이 남았고 돈 한 푼 아쉬운 상황에서 묶어놓은 돈이 빠졌을 때 아쉬운 게 저뿐만이 아니었다는 걸 말이죠. 당장 친정 부모님께 그 돈 마련해 주실 필요 없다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마침 시어머니, 아니, 저 아줌마도 자기 짐 챙겨서 집에 들어왔는데 뭘 더 볼 게 있냐. 그냥 내가 이 집에 들어간 내 돈 빼고 내 짐 빼서 이 집에서 나가는 게 더 빠르지 않겠냐 했어요. 이혼하자고 하는 말이죠. 이미 결혼할 때 내키지 않는 집을 계약한다고 대출도 시댁 앞으로 받고 명의도 남편 명의로 해뒀던 그 집이 오히려 약이 되었네요. 집값은 이미 결혼하자마자부터 내려가기 시작했고 이 집에 저 아줌마 돈만 묶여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 돈도 들어가 있으니 말이죠. 그 돈이 빠져버리면 이젠 아쉬운 사람이 누가 되는 건지는 안 봐도 뻔한 상황이 돼버리겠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더니 그 말이 딱 맞는 말이더라고요. 제가 뭐라고 식모대우 받아가며 이 결혼을 유지하려고 친정부모님 집까지 팔아야 하는지 싶더라고요. 그들이 하는 대로 똑같이 나오니 큰일 나는 게 제가 아니라 저 사람들이 돼버리는 건데 말이에요. 대충 계산해도 아주 큰일 났다는 걸 느꼈는지 남편이 얼굴이 사색이 돼서 쩔쩔매더라고요. 그 와중에 시어머니는 계산이 안 되는 건지 어딜 이혼을 가지고 협박하려고 하느냐며 바라던 바라고 지금 당장 돈도 빼가고 짐도 빼가고 이 집에서 썩 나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새하얗게 질린 얼굴로 엄마, 가만히 좀 있어봐 하면서 말리는데 저 성질 더러운 할망구가 벌써 발동이 걸렸는데 누가 말리겠어요? 집값이 뚝뚝 떨어지면서부터 이 집의 정도 떨어지기 시작했으니 짐 싸서 나오는데 아쉬움은 하나도 없었어요. 일단 급한 짐 챙겨서 친정으로 갔더니 여기가 내 집인가 싶고 속이 후련하니 결정 잘한 것 같더라고요. 이미 이 상황에 남편이니 시어머니니 잘못했다고 내 바짓가랑이를 잡고 울어도 제 마음 바뀔 일이 없을 거라는 확신이 생겼어요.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도 남편 설명 듣고 계산기를 두드려봤는지 자기가 아들 바꾼 다니고 하는 마음에 잠깐 정신이 어떻게 되었나 보다고 하면서 미안하다고 자기 짐은 벌써 뺐다고 하시면서 돌아오라고 하시는데 이미 제 마음이 굳을 대로 굳어버렸는데 이제 와서 물러나면 뭐가 바뀌겠냐고 말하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화를 내고 싶은데 화도 못 내고 쩔쩔매는 꼴을 보니까 어찌나 후련하던지. 시어머니는 저한테 고마워해야 할 거예요. 그렇게 하고 싶어 하던 아들 뒷바라지 제가 다시 할 수 있게 만들어드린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남편 외벌이면 그 집에 대출이자까지 해서 앞으로 못해도 20년은 죽어라고 그 집에서 아들 밥 챙겨주고 빨래해주고 청소해주고 하면서 지내야 할 텐데 그 정도면 제가 거의 소원 성취해드린 거나 마찬가지 아닐까 싶네요. 고마워하라고 한 행동은 아니니까 그냥 남은 그 긴 세월 동안 내가 왜 그랬지? 하는 후회 속에 살아갔으면 싶네요. 이렇게 쉬운 걸 가지고 골머리를 썩었다니 저도 아직 한참 멀었나 봅니다.